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칠월 십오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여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리야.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또 내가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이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이 많은 무리와 그들이 떠드는 것과 그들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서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아멘.
네, 오늘 이사야서 말씀은 하나님께서 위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떠한 비유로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포도원과 포도원 주인의 이야기인데요. 이 비유를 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고 또 어, 하나님께서 장차 어떻게 어, 유다 백성들에게 행하실지를 어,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은 기본적으로 어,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그 포도원과 포도원 주인의 비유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삼 절에서 칠 절까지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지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하나님께서 어, 저주, 곧 화를 어떤 어떤 자들에게 내릴 것이다 라는 그런 선포가 이어지고, 그리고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게 그 백성들 가운데 어떻게 행하실지를 또 말씀하시며 오늘 우리, 어, 성, 오늘 우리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에 포도원 그리고 포도원 주인의 어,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 어, 위하여 노래하되라고 하는데, 여기서 어, 내가 어떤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한다고 하지만 그 사랑하는 자는 타자가 아닌 바로 자기 자신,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그는 바로 포도원의 주인이 됩니다. 어, 이 노래는 사실은 사랑 노래라고 우리가 보기보다는 어, 고발에 더 가깝습니다. 이 얼마나 그가 이 포도원을 노래하며 그가 그 포도원을 사랑했는지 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 절에 보시면 그가 땅을 파고 돌을 제하고 어, 땅을 다듬은 거죠. 그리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자, 이제 망대를 세우는 것은 어, 단순히 포도 농사를 짓기, 짓기 위한 것보다 더 넘어서 이 망대는 망을 보는 곳이기 때문에 이 포도나무를 보호하는 그런 음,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다. 어, 포도나무를 통해서 걷어들일 그런, 음, 열매를 가지고 이제 술을 만들 그런 준비까지 했던 것이죠. 그런데 좋은 포도나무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 이렇게 많은 비용을 들이고 노력을 들여서 귀한 포도나무를 준비를 했는데 그 결과물이, 어, 들포도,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포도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어, 포도는 그 나무를 심고 열매를 수확하기까지 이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이 포도나무 농장에 그리고 이 포도나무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또, 어, 돈을 들였는지, 그리고 그 포도나무를 통해서 얼마나 귀한, 어, 얼마나 알차고, 어, 풍성한 열매를 맺을지를 기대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뜻대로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이 포도원은 누구일까요? 이 포도원은 바로 유다 백성이고, 그리고 이 포도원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어, 포도원이 되어지는 유다 백성들은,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 정말 좋은 열매를 맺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실지를, 어, 선포하고 계시는데요. 특히 오 절을 함께 보시면요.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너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한다. 울타리와 담은 그 포도원을 보호해주는 그런 보호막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손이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제 그 울타리와 담을 제하여 버리신다. 거두어 들이신다. 이제는 더 이상 유다 백성들을 보호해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육 절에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그 포도원을 황폐하게 한다고 합니다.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더 이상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상태가 될 정도로 그 포도원을 황폐하게, 다시 말하면 유다 백성들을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심지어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으로서 단순히 그 포도원을 허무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곳에 비조차도 내리지 않게 하시겠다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 되었도다. 여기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고 그리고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다 라고 주님께서 그 비유의 정확한 대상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들에게 바랬던, 주님께서 유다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바랬던 것은 정의 그리고 공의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나타난 열매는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나타난 열매는 포악이고 그리고 부르짖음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언어 유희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는데요. 어, 하나님의 성품인 정의와 공의가 있죠. 그리고 그들이 맺은 잘못된 열매인 포악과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어, 정의는 히브리어로 미슈파트인데 어, 여기서 말한 포악, 포악은 미스파흐입니다. 어, 그래서 이 포악이라는 단어는 오히려 여기 정확한 히브리어 해석을 따르면 피 흘림으로 해석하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에게 정, 하나님의 성품인 정의를 구했지만, 원했지만 그들이 맺은 열매는 피 흘림이라는 열매를 맺게 된 것이죠. 또한 공의는 히브리어로 째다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온 부르짖음은 째아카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 부르짖음, 째아카는 정치적, 사회적 폭력에 의해서 희생당한 사람들의 부르짖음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정확하게 좀 해석을 하자면 부르짖음보다는 울부짖음이 더 어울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님께서 이런 언어 유희를 하신 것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미슈파트를 원했는데 미스파흐가 나왔고요. 째다카를 원했는데 째아카가 나왔습니다. 어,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공의가 나타나서 모든 백성들이, 특별히 연약한 자들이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어, 사회를, 그런 세상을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펼쳐진 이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그 세상은 정말 그 누구도 굶는 자가 없고 그 누구도 어, 고통스럽지 않은 그런 정말 위로부터 아래로 모든 것들이 나누어지고 뿌려져서 모두가 풍성하게 살게 되는 그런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들의 죄, 인간들의 죄는 정말 가진 자는 더 가지려고 하고 나 자신밖에 몰라서 정말 내 옆에 굶어가는 사람들을 더 이상 보기 싫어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죄는 최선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을 왜곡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사회가 얼마나 많이 왜곡되어 있어서 정말 가진 자들이 더 가지려고 하고 또 연약한 자들, 없는 자들에게 나누지 못하는 그런 사회가 되어 있는지 우리가, 우리가 온전히 이 사회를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우리는 청지기로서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통해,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계속적으로 불순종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 무엇이 있나요? 오늘 우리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어, 정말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우리가 더 낮은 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우리 주변을 살펴볼 수 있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